첫 번째, 사전투표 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투표용지에 직접 날인하도록 하라. 두 번째, 사전투표장 앞에 컨테이너 박스를 설치해서 사전투표가 끝나면 경찰과 선관위 직원 그리고 양당 참관인이 투표함을 컨테이너로 이동해서 문을 잠그고 개표장으로 이동할 때까지 경찰과 이십사 시간 감시한다. 세 번째, 선거투표장에 입장하는 투표자는 은행처럼 대기표 발행기에서 표를 발행받아 몇 명이 투표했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하라. 네 번째, 사전투표함의 봉인지는 잔류 파쇄형 봉인지를 사용하고 개표소에서만 봉인을 해제하라. 다섯 번째, 투표함 개함 시 사전투표함을 먼저 개함한 후에 당일 투표함을 개함하라. 국민이라면 어느 누구도 반대할 이유가 없을 것이며 선관위 또한 국민으로부터 더욱더 신뢰받는 헌법기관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.